팔란티어 실적은 엄청 좋았는데 주가는 왜 떨어졌을까요? 바로 그 얘기를 해볼게요.
아니, 일 년 동안 이백삼십일 퍼센트나 올랐거든요? 근데 실적 발표하자마자 뚝 떨어진 거죠. 자, 시장이 걱정하는 건 딱 하나예요. 바로 이 가격표가 너무 비싸다는 거죠.
매출의 백이십칠 배라니 이건 뭐 상상하기 힘든 수준이죠.
심지어 지난 일 년 수익 기준으로는 사백오십 배래요. 정말 어마어마하죠.
이렇게 비싸게 사야 하니까 월가에서도 글쎄 하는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.
보세요. 분석가 육십이 퍼센트가 그냥 보유 의견이에요. 적극적으로 사라고는 안 하는 거죠.
그런데 말이죠. 이 가격표가 다가 아니라면요. 우리가 뭘 놓치고 있는 걸까요?
자, 이제부터는 반대쪽 이야기, 바로 폭발적인 성장에 대해 한번 파고들어 보죠.
팔란티어 매출 성장세 그냥 좋은 게 아니에요. 갈수록 더 빨라지고 있다고요.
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지표가 하나 나와요. 바로 잔여 계약 가치라는 건데요. 지난 분기 기준으로 앞으로 들어올 돈이 무려 팔십육억 달러나 쌓여 있다는 뜻이에요.
이게 일 년 전보다 구십일 퍼센트나 늘어난 거예요. 미래 실적에 대한 강력한 시그널이죠. 이 표를 보면 딱 보이죠? 계약 잔고가 늘어나니까 매출도 같이 쑥쑥 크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런 계약 증가는 당연히 회사의 순이익도 엄청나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
실제로 비일반 회계 기준 수익은요, 작년보다 백십 퍼센트나 뛰었어요. 두 배가 넘게요.
자, 그럼 투자자는 여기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. 리스크냐, 보상이냐.
결론은 이겁니다. 성장세가 워낙 엄청나서 비싼 가격도 감수할 만하다는 거죠.
지금 같은 에이아이 시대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폭발적 성장은 어떤 가격이든 괜찮을까요?